안녕하세요. 세이프코리아 내화채움구조사 채음입니다. 오늘은 종전 고시제도에서 제외되던 발코니와 욕실 등의 내화채움구조를 해야 하는 변경 근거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종전 고시에 따라 거실 용도 외 발코니 부분을 수직 관통하는 우수관의 경우와 구획 부재에 묻혀 바닥 상부로 관통재가 노출되지 않는 경우, 그리고 개수대와 변기 등 배관재가 상부층으로 연결되지 않는 경우에 내화충전구조 설치 대상에서 제외되는 것으로 알고 문의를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종전의 내화구조의 인정 및 관리 기준에 따라 내화충전구조 성능 확인 세부사항을 규정하는 내화충전구조 세부운영지침 제이 조 문구에 위 세 가지 경우를 내화충전구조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 것으로 본다라고 명시되어 있어 적용 대상에서 제외되었습니다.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일 국토교통부 고시 제이천이십이 다시 팔십사 호로 건축자재 등 품질인정 및 관리 기준이 제정되면서 동시에 부칙 제이 조에 따라 내화구조의 인정 및 관리 기준은 폐지되었습니다. 또한 새로운 기준에 대한 세부사항을 정하는 건축자재 등 품질인정 및 관리 세부 운영지침에는 위 세 가지 경우를 적용 대상에서 제외하는 문구가 삭제되었습니다. 한국건설기술연구원에 문의한 결과 해당 문구의 삭제 취지는 위 세 가지 경우도 내화채움구조 설치 대상으로 포함하려는 것임을 확인하였습니다. 따라서 현재 건축물에 적용되는 건축자재 등 품질인정 및 관리 기준에 따라 거실 용도의 발코니 부분을 수직 관통하는 우수관의 경우 구획 부재에 묻혀 바닥 상부로 관통재가 노출되지 않는 경우, 개수대, 변기 등 배관재가 상부층으로 연결되지 않는 경우 내화채움구조의 적용 대상입니다. 현재 세이프코리아는 해당 구조의 적용이 가능한 인정서를 보유하고 있으므로 설치가 필요하신 경우 세이프코리아 서울사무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